김영훈의 질병백과를 시작하겠습니다. 가톨릭대학교 의정부 성모병원 소아청소년과 김영훈 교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난독증 아이 중에는 음치가 많다고요 입니다. 초등학교 3학년 아이가 읽기를 잘 못한다고 병원에 왔습니다. 책에 있는 글자를 마음대로 읽고 있는 글자를 빼먹거나 없는 글자를 추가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또한 처음 보는 단어는 읽는 것 자체를 어려워하였습니다. 더구나 음치에다 악보도 잘 보지 못하여 악기교육도 포기하였다고 합니다. 난독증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처럼 시각 처리 질환이 아닙니다. 단어의 글자 순서를 바꾸어 읽는 시각 과정 난독증은 아주 드뭅니다. 대부분의 난독증 아이들은 단어를 소리와 연결시키는 데 어려움을 느낍니다. 소리를 식별하거나 소리의 의미를 해석하는 등의 음운인식의 문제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음운인식이 되지 않으면 대화 내용을 잘 이해하지 못하며 생각을 논리적으로 말하기 어렵고 필기하는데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난독증 아이들 중에는 유독 음치가 많습니다. 단어에서 소리를 분리하고 소리를 단어로 지도하는 음운인식이 안 되는 난독증 아이는 음악의 리듬과 음높이를 감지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단어를 읽는 것과 음악에 관여하는 것이 같은 뇌회로를 일부 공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음운인식이나 해독은 측두엽이 관여하는 반면 음악을 듣는 것은 청각피질이 관여하고 음악의 리듬은 전두엽, 피질하 구조, 소뇌가 관여하는 등 일부는 다른 뇌를 사용하기 때문에 모든 난독증 아이가 음치는 아닙니다. 따라서 난독증 아이에게 음악훈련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연구에 의하면 악기 연주가 듣기 능력, 언어 이해, 읽기 등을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악기를 연주하면 악기 소리, 타이밍, 음질을 잘 조화시킬 수 있어야만 하는데 두뇌에서 소리 정보에 대한 정확한 인지 능력이 발달되어 음운인식 능력도 좋아집니다. 음악을 배우는 것은 매우 재미있고 이완된 상태에서 음의 변화를 듣고 연주하기 때문에 소리 패턴을 인지하고 그것을 상징으로 지도화하는 읽기 기술을 높이는 것입니다. 또한 아이가 노래를 부르면 단어가 음악으로 인하여 과장되어지고 길어지기 때문에 음절을 듣기 쉽게 됩니다. 영국에서 이루어진 연구에 의하면 어렸을 때 난독증 진단을 받은 아이들이 음악학교에서 집중적인 음악 훈련을 받은 후 대학생 때 읽기 기술을 측정하였더니 난독증이 아닌 아이와 차이가 없었습니다.
초등학교에 들어가면 대부분의 아이들은 후천적인 음운인식을 가집니다. 그렇지만 난독증 아이들은 단어의 각 말소리를 구별하지 못합니다. 음소는 아주 짧아 10분의 1초 안에 이루어지는 청각적 자극이기 때문에 초등학교에 들어가서도 음운인식을 하지 못해 난독증이 생기는 것입니다. 따라서 말소리의 청각적 차이를 구분하는 집중적인 청각훈련과 음악교육은 아이가 읽기를 배우는 데 필요한 음운인식을 습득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김영훈의 질병백과였습니다. 가톨릭대학교 의정부 성모병원 소아청소년과 김영훈 교수입니다.